자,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제가 3주 전에 세 가지의 보물을 숨겼던 곳입니다. 근대전 오픈이랑 그리고 흥선대원군의 당백전, 그 다음에 대한제국 반전을 숨겼던 곳인데, 야, 3주 뒤에 과연 제가 숨겼던 보물을 누가 다 찾아갔을지 안 찾아갔을지, 자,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반전을 숨겼던 곳, 저 의자 뒤에 제가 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탐지기로는 반응이 안 오는데 제가 얕게 묻어놨기 때문에 핀포인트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핀포인트로 안 잡혀. 찾아갔네, 찾아갔어. 첫 번째 반전은 누가 찾아간 것 같고, 저기 올라가면서 두 번째 오픈을 숨겼던 곳으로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원에 보시면 산을 갖다가 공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옛날 뭐 근대전, 근대주화 1원이라던가 5원이라던가 잘하면 엽전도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 공원이라 그래서 무시하지 마시고 공원 주변에도 이렇게 저렇게 잘 찾아보시면 재밌는 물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을 숨겼던 곳, 자, 위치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앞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초상권 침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카메라를 낮춰서, 자, 이쪽에 오픈을, 제가 이 주변에 오픈을 숨겼던 곳인데 보이시죠? 복숭아 표지판 그 아래. 자, 한번 볼까요? 와, 이거 엽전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선탐자분이 오픈을 찾아가고 그 다음에 누가 몇 번이나 왔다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다른 사람이 왔을 때 실망하지 말라고 이렇게 엽전을, 당 1전을 이렇게 숨겨놓고 간 것 같습니다. 당 1전. 와. 이거는 다시 제가 그 자리에 여기에다가 낙엽으로 잘 덮어두고 마지막 세 번째 당백전을 숨겨놓은 곳으로 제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길 저번에 보셨던 영상이랑 똑같죠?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쪽으로 가보면 당백전을 숨겼던 곳이 아마 나올 겁니다. 자, 네, 저쪽에 보이시죠? 인조 족구장 잔디장이 있는 옆에 저쪽에 제가 지금 당백전을 저번에 숨겨놨는데 저쪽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저번 영상이랑 똑같이 표지판이 있고 나무가 있는 그 아래, 자, 이쪽에 당백전이 과연 있을지. 야! 있어, 있어. 뭐야 이거?
아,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선탐자들이 와가지고 몇 번째 선탐자인지는 모르겠지만 당백전을 찾아가고 이렇게 당 1전을 놔두고 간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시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더 있어. 마찬가지로 당 1전. 오, 이번에는 당 1전이 두 개가 있네요. 두 개가 있어. 또 있나? 아, 더 있지는 않고 이제 후탐자를 위해서, 혹시나 못 찾고 빈손으로 갈 후탐자를 위해서, 아, 선탐자 분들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당 1전을 이렇게 두 개 숨겨놓고 갔네요. 이야, 요거는 다시 제자리에 잘 묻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딸내미 전화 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탐사 마무리 확인하면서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